자, 여러분, 오늘은 본명성 6번 별자리 가지신 분들 2020년도 별자리의 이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흰색이 본래의 자리입니다. 자, 6번 별을 보시면 오른쪽 맨 밑에 건궁이라는 자리입니다. 자, 이것이 고유의 나의 자리인데 2020년도에 자, 어느 쪽으로 옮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을 한번 노란색 판을 보시면 6번이 자, 왼쪽 맨 위로 옮겼죠. 손궁이라는 자리입니다. 4번의 자리입니다. 손궁으로 옮겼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 6번 자리에 자, 어떤 별이 들어왔습니까? 원래 6번 자리는 자, 여러분들 흰색을 보시면은 맨 밑에 오른쪽 건궁인데 건궁에 8번이란 별이 딱 들어왔습니다. 2020년도. 자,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6번이 들어간 자리가 손궁이라는 4번 자리인데 자, 4번의 별이 2020년도에 어디로 옮겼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곳이 바로 올 한 해 이제 결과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자, 2번이라는 곤궁의 자리로 4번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총 이제 리딩을 해야 되는 세 가지 파트는 첫 번째 단계는 본래 6번의 자리 건궁, 자, 건궁에 들어온 8번을 읽어야 되고, 2단계는 6번이 이제 8번이 들어옴으로써 6번이 자리를 떴습니다. 본래 자리에서. 자, 6번이 들어간 자리가 4번이라는 손궁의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가 두 번째 자리로 두 번째 이제 과정 중에서 지금 중반쯤에 운을 리딩할 수 있겠습니다. 진행되는 과정. 자, 그리고 6번이 들어왔기 때문에 4번이라는 자리는 또 떠났습니다. 2번이라는 곤궁으로 옮겼습니다. 자, 이 4번이 들어간 2번의 곤궁에서 자, 이곳에서 이제 3단계입니다. 올 한 해 어떤 결과가 이루어질 것인가. 자, 이렇게 별이 3단계로 옮긴 자, 이 모습을 봤습니다. 자, 이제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본명성 6번 별이 2020년도 경자년에 자, 옮긴 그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본명성 6번의 2020년도 하반기 운세 한번 구성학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이라는 이 별자리의 성질을 보면은, 자, 오행에서 보면, 자, 금이라는 에너지에 들어갑니다. 자, 금이라는 것은 굉장히 차갑고 냉정하고 딱딱한 어떤 권위나 권력, 자, 이런 어떤 의미가 생각나죠. 자, 구성학에서 보면 6번이라는 이 자리는 건궁이라고 하늘의 자리입니다. 자, 우리가 건곤감리, 자, 이 얘기를 많이 하죠. 하늘, 땅, 자, 중간입니다. 이 건이라는 이 자리는, 자, 아버지의 자리고 굉장히 높은 윗사람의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6번 별을 가지신 분들의 이 성격을 보면 굉장히 금의 속성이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뭐 의리나 신의, 자, 이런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뭔가 내가 딱 정한 어떤 규칙이 있다면 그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되는, 자, 이런 어떤 속성에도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 본명성 6번 하면은 굉장히 뭔가 이 쉽지 않은, 자, 그런 어떤 에너지입니다. 뭔가 편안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위엄이 있고 힘이 있는, 자, 그런 어떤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적으로 한번 보면 금이라는 에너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자, 보면은 이제 골절이나 뼈 관련해서 굉장히 약하게 태어났고, 자, 이 건이라는 자리가 보면은, 자, 우리의 오른쪽 다리 부분, 자, 그쪽에 들어갑니다. 우리 신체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보면은, 자, 그래서 이 오른쪽 다리 관련해서 뭐 교통사고를 내가 당해도 오른쪽 다리에 어떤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많고, 내가 어떤 뭐 기계에 의한 사고라든지 이런 사고를 당했을 때도, 자, 오른쪽 다리 관련해서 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부위가 다 있지만은 희한하게 그 부위가 이렇게 다치는 게 우리의 어떤 에너지의 속성에 많은 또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뭐 이런 쪽에 뭐 뼈 관련해서 아니면 두통이나 신경과민, 자, 이런 쪽으로 관련해서 오행에서 금의 속성을 딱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빠르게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6번 별이 지금 6번이라는 건궁이라는 자리에 2020년도에 8번의 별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8번의 이 별의 속성을, 자, 이제 리딩을 해야 됩니다. 이 6번이라는 이 별이, 자, 올해 초입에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일을 시작하고자 했는지, 자, 그 얘기가 이제 이 8번이 6번 별에 들어온, 자, 그것을 이제 리딩을 해야 됩니다. 자, 한번 리딩을 해보면은, 예를 들면 이제 8번이라는 이 에너지는 굉장히 투자나 뭐 확장하는, 자, 이런 어떤 에너지가 강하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6번이라는 굉장히 권위적이고 명예를 굉장히 중시하는, 자, 그런 어떤 에너지와 뭐 투자하고 확장하는, 자, 이런 에너지가 같이 함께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자, 6번 별은 올 초에 굉장히 뭔가 원대한 어떤 계획을 세웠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업이나 부동산 면에서도 투자나 뭐 사업을 확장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작년보다 조금 더 크게 이 스케일을 많이 크게 한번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친으로부터, 아버지로부터 또는 조상님으로부터 뭐 조상의 어떤 남겨둔 재산, 자, 이런 것들로 인한 어떤 유산 상속에 관한, 자, 그런 어떤 얘기가 오고 갔을 수도 있겠다라는 리딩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만약에 군인이나 경찰이나 아니면 대기업 쪽에 내가 취업을 하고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다. 자, 이런 어떤 분들은 굉장히 그게 또 긍정적인 어떤 반응으로 초반부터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아무튼 6번 별은 2020년도 굉장히 운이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운이 뭐 망가진 게 없고 뭐 충한다든지, 자, 이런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출발도 굉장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출발을 봤으니까, 자, 지금 중반쯤 이제 2020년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간 정도의 과정은 어떻게 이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리딩을 하기 위해서는, 자, 6번의 별이 본자리에서 옮겨간 2020년도의 자리입니다. 자, 그 자리는 제가 처음에 얘기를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 4번이라는 송궁의 자리입니다. 자, 송궁이라는 자리는 그 오행에서 치면 목의 자리고 나무의 자리고 또 기운으로 보면 바람이라는, 자, 뭔가 이 빠르게 움직이고 뭔가 빠르게 전달하고 뭔가 확장되고 확대되어 나가는, 자, 그런 어떤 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6번과 4번이 만났기 때문에 6번이라는 별이 4번이라는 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자, 이 관계를 이제 읽어야 되는데, 자, 누군가 결혼이나 교제로 누군가를 지금 시작했다. 결혼을 전제로 교제를 시작했다. 또는 내가 어떤 사람을 지금 만나기로 결심을 했다. 자, 이랬을 때 굉장히 그 어떤 진행 속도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4번이라는 그 궁 자체가 바람이라는 그 송궁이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업이나 장사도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또 막힌 분들도 많지만은 또 이분들은 6번 별을 가지신 분들은 나름대로 사업 장사가 막 나름대로 유지가 되어 가면서 원만하게 흐르고 가고 있다라고 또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 남자 이제 딱 이렇게 따로 이제 얘기를 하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나이 많은 어떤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중반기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내가 지금 누군가를 만나는데 그 분이 여자 입장에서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어떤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도 보이고, 남자, 내가 6번 별을 가진 남자다라고 할 때는, 자, 남자 입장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연상의 여자입니다. 나이 차이 좀 많이 나는 어떤 여자를 내가 인연할 수 있다. 자, 이런 어떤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투자나 투기로 인해서 큰 이득이나 자, 이런 게 발생할 수는 있지만은, 자, 4번이라는 이 별 자체가, 그 4번이 가지고 있는 궁 자체가 나무라는 에너지고, 6번이라는 그 궁은, 이 6번의 별은 금이라는 에너지라서 금극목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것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은, 자, 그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가운데 과한 욕심이라든지 뭔가 나의 형편에 맞지 않는, 자, 그런 어떤 과잉 행동이나 과잉 투자나 어떤 오버된, 자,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자, 이 목의 에너지가 금에 의해서 이 삭감이 되는, 자, 뭔가 이 충격을 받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은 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뭐 그리고 지금 중반기쯤에 윗사람의 어떤 도움이 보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어떤 도움인데 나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 선배나 또는 어떤 집안이나, 자, 이런 식으로 누군가의 어떤 도움을 통해서 중반기에 내가 좀 긍정적인 어떤 도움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결론적으로 내가 이렇게 처음에 진행한 나의 마음과 나의 준비, 자, 그리고 중반기에 이제 이런 진행 과정들, 중반기의 진행 과정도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이 하반기 말로 갈수록, 자, 끝으로, 이 올해 끝으로 갈수록, 자, 어떤 결과를 만들어 줄 것인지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이 4번이라는 송궁으로 옮겼고, 송궁에 원래 있던 4번이 2번의 자리로 공궁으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4번이 옮긴 공궁의 자리가 올 한 해 6번 별자리의 결론이다, 어떤 결과다라고 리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자, 장사나 직장에서 굉장히 더욱더 노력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런 어떤 모습으로 처음과 끝이 하나와 똑같이 연결되는, 자, 그런 어떤 마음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런 어떤 나의 노력과 그런 어떤 성실함들이 결국에는 올 하반기에는 굉장히 좋은 어떤 발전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 같으면은 뭐 승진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가능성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 결혼을 해서 가정도 굉장히 이렇게 순조롭게 잘 돌아가고 가정도 잘 보살피지만, 자, 결혼 생활에 또 이 4번이란 이 별은 바람이기 때문에, 자, 뭔가 진행하는 일의 속도를 빠르게 이렇게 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말 그대로 우리가 인간사에서 얘기하는 바람입니다. 자, 바람 핀다, 바람 핀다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 결혼 생활을 내가 참 잘하고 있고 우리 가정을 정말 내가 잘 지키고 성실하게 내가 사는데, 자, 한순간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여자 또는 남자가 있을 수 있다. 바람처럼 스치듯이. 자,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자, 우리가 뭐 바람을 핀대해서 가정생활이 아주 어려울 때, 뭐 두 사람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을 때 바람이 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굉장한 착각입니다. 굉장히 원만하고 서로가 가장 깊이 사랑하는데 이 어떤 인연의 이 에너지가 교차하는 이 순간에 어떤 사람을 갑자기 사랑하게 되는 일도 발생한다라는 거죠. 인간사에. 자, 그렇죠. 자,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도 내 마음을 몰라. 자, 이런 어떤 일들. 자, 사교적인 대인관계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원만하게 잘 돌아가고 결론적으로 6번 별은 굉장히 초입부터 중반, 자, 결과까지 굉장히 순조롭습니다. 순조롭지만은 일이 순조롭고 잘 이루어질 때 뭐든지 내가 뒤로 물러나는 마음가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누군가 그리고 이사나 뭐 이런 주거 이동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분들은 올 말에 그 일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많겠습니다. 자, 아니면은 뭐 내가 직장이나 뭐 장사에서 조금 더 내가 확장하거나 아니면 직장에 변동이 생김으로써 내가 이사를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또 나옵니다. 자, 이제 6번 별을 가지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순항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렇지만은 그 속에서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몇 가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6번 별을 가지신 분들은 올 하반기까지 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주요 카드를 통해서 하늘의 마음자리에서 한번 그 질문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6번 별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실까요?